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뭐 특별한 게 없어서 궁시렁대면서 유튜브에서 노래를 이렇게 좀 찾아봤습니다. 근데 그 빈예서라는 그 올해 뭐 12살이래요. 참 노래 잘한다 그랬어요. 근데 이놈 목소리가 좀 특이합니다. 좀 한이 서린 목소리예요. 그래서 그놈 그 이력을 인터넷 찾아보니까 어렸을 적에 이혼을 했어요. 그래서 할머니 손에서 컸어요. 그래서 이 정상적인 엄마 손에서 지지고 볶고 큰 애들 목소리하고 이 엄마 없이 할머니 손에서 큰 이 아이들하고는 목소리가 다릅니다. 한이 서린 목소리가 있어요. 그래서 미스트롯에 나와서 이놈이 그 뭐 전국 노래자랑 거기서 뭐 1등하고, 그래서 이런 목소리가 나올 수가 없는데 정상적인 애들인 경우는. 그래서 찾아봤더니 엄마 없이 이혼하고 어려서 할머니 손에 이렇게 자랐다는 그런 기사를 보고 참 마음이 좀 찐했습니다. 근데 일반 가수들은 그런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. 한이 서렸다 할지라도. 왜냐하면 이 치아 구조가 보니까 덧니가 많이 났어요. 그리고 구강 구조가 <clears throat> 덧니가 많이 나게끔 돼 있어서 이 지그재그 고 사이사이로 음이 굴절돼 나옵니다. 음이 굴절돼 나오고, 그래서 특이한 그 8분의 1 허스키한 목소리까지, 그게 한이 서린 목소리입니다. 그런 목소리가 나오니까 일반인들은 듣기 아주 아주 좀 특이한 목소리로 들립니다. 예? 한이 서린 목소리인데, 그래서 이 성인 가수들, 이 찌들은 성인 가수들이 부르는 도련님이라고 하는 그 노래하고는 전혀 이 맛이 다릅니다. 그러나 지금 이제 12살인 것 같아요. 올해 2024년대 12살이에요. 공부해야 됩니다. 지금 뭐 방송에서 뭐 잘한다 잘한다 해가지고 그냥 여기저기 부르는데, 물론 인생 길이 다 다르지만 공부는 때가 있습니다. 때를 놓치면 공부하지 못합니다. 나중에 반드시 후회하는 것이 공부입니다. 그래서 그 부모님이 좀 지혜로워서 부등호를 공부하는 쪽으로 더 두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해봅니다. 오늘 어떤 질문을 받았냐. <laughs> 선생님, 몸에서 생선 냄새가 난대요. 아니, 생선 가게 돌아다녔더니 생선 장사를 했으니까 생선 냄새가 났지 그랬더니, 아, 그런 게 아니래요.
아, 그럼 목간통에 가서 좀 좀 빡빡 좀 닦아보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아, 그 빡빡 닦아도 냄새인데. 오늘 그 몸에서 썩은 생선 냄새가 나는 트리메틸아민뇨증이라는 이런 유전 질환입니다. 근데 뭐 유전 질환에서 다 뭐 그렇게 못 고치는 건 아닙니다. 그 병에 대해서 요 몸에서 생선 악취가 난다고 해서 이걸 뭐 썩은 뭐 생선 썩은 냄새 뭐 증후군, 생선 악취 증후군, 생선 냄새 증후군 뭐 이렇게 부릅니다. 요거는 몸에서 비린내를 발생시키는 질소 화합물인 트리메탈아민이라고 하는 이러한 물질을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면 이게 몸 안에 누적돼 있으면서 이게 몸에서 생선 썩는 냄새가 납니다. 코에서도 나고 입에서도 나고 땀에서도 나고 오줌에서도 나고 그냥 나오는 이 액체는 다 나옵니다. 아주 이거 굉장히 <laughs> 복잡스럽습니다. 이해하죠? 그리고 뭐 이거 애들 때 발생돼서 사춘기 때 더 심해지기도 하고, 여자들 같은 경우에 생리 전후 또 피임약 먹었을 때 폐경기 때 또 뭐 더 심해지기도 하고 이럽니다. 어쨌든 뭐 폐경기라고 하면 퍼뜩 생각나는 게 있죠. 아, 이거 신장과 연관이 있구나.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아시겠어요? 자, 그리고 이 냄새가 난다, 몸에서 냄새가 난다 하는 것은 폐하고 연관이 있습니다. 알겠어요? 자, 어쨌든 이러한 기본적인 거를 보시고 여기에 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달걀 노른자, 콩, 붉은 살코기, 생선 등을 먹으면 더 심해진다 라고 하는 얘기가 또 나옵니다. 그럼 이건 단백질과 연관이 있다. 이거는 간과 연관이 있다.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까지 쭉 얘기 들어오시면서 아, 이거는 뭐, 이거는 뭐, 오장육부상으로 이건 뭐가 문제 있구나. 딱 이렇게 이제 쫙 척 보면 착 앱니다. 그죠? 그리고 우리 몸에서 나는 냄새들, 간 기능이 약할 때는 시큼한 냄새가 나고, 그 다음에 심소장 기능이 약할 때는 이 불에 탄 재 냄새가 납니다. 이 런닝 벗고 빤스 벗었을 때. 그리고 이 비위장이 약할 때는 참외가 고른 거 있잖아요. 그 고른 참외 냄새가 나요. 그리고 폐 기능이 약할 때는 이 생선 썩은데 비린내가 나요. 비린내가 나고, 그 다음에 콩팥 기능이 약하면 이게 똥푸렁내가 나요. 근데 지금 여기에 생선 악취, 생선 썩은 냄새가 난다.
그러면 비린내와 썩은 내가 합성된 겁니다. 이것은 폐와 신장 기능이 동시에 기능이 약할 때 생선 썩은 냄새가 난다. 이렇게 합성 생각을 하시면 된다 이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괴기 등 단백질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선 콜린과 카르니틴이 흡수되며 이는 소화되면서 장내 세균에 의해 트리메틸아민으로 변합니다. 그런데 이 약한 생체 독성을 띠는 화합물이 생선 비린내의 원인이에요. 즉 트리메틸아민이 생선 비린내의 원인이라는 거예요. 이 트리메틸아민은 비린내가 난다는 겁니다. 선천적으로. 그런데 정상적인 사람인 경우 플라빈이 함유된 monooxygenase 3라고 하는 효소를 생성해서 이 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트리메틸아민은 간에서 아무 냄새 없는 대사 생성 물질인 trimethylamine oxide로 전환해서 밖으로 내보냅니다. 그래서 아무 냄새가 나지 않는 겁니다. 이해갔죠? 그런데 요 간 기능이 약해지면 요 monooxygenase 3라고 하는 이러한 효소를 생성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야. 즉 화학작용 기능 저하 시 소변, 땀, 침, 입에서 비린내가 납니다. 여기에 콩팥 기능이 약하면 생선 썩은 내가 나요. 이제 이해가 있죠? 자, 그러면 외부로 나타난 냄새는 폐 기능이 약한 거고, 썩은 냄새가 나는 것은 여기 비린내는 폐가 약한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썩은 내가 나는 것은 콩팥이 약한 거고, 이 트리메틸아민을 생성하고 이걸 다시 길가에 해가지고 trimethylamine oxide로 길가에 바꾸는 이 작업, 그 다음에 monooxygenase 3라고 하는 효소 생성은 간에서 하고, 이 세 개가 동시에 기능이 약해지면 이런 생선 썩은 냄새가 나요. 이해갔죠? 그래서 간 기능이 약하면, 간은 우리 몸속에 약 5천여 종의 이 효소를 생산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. 이 간 기능이 약하면 monooxygenase 3를 트리메틸아민에서 뭘로? Trimethylamine oxide로 길가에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 군데서 복잡한 냄새가 납니다. 이러면 사회 활동하기가 굉장히 좀 끼림칙하죠. 몸에서 냄새가 나니까 입에서도 냄새가 나고 생선 썩은 냄새가. 아지요? 자, 그러면 이것은 양쪽, 이제 뭐 서양의학적으로는 유전질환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양쪽 부모로부터 약 4분의 1씩 이 유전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모도 폐, 콩팥, 간 이게 동시에 기능이 약해진 채로 엄마 아빠가 뽕 해서 임신을 해서 뽕 하고 나온 이런 경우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. 그걸 유전질환이라. 그러면 이 또 서양의학적으로 식초의 아세트산과 유기산은 여기 trimethylamine oxide와 결합해서 냄새를 줄일 수 있다. 이렇게 또 데이터를 내놓고 있어요. 답을 내놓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 간 기능이 좋아지면 냄새를 줄일 수 있다는 거잖아요. 유전질환 할지라도. 자, 그러면 해결 방법. 인조 단맛, 스테비오사이트, 아스파탐, 사카린, 설탕 이런 것들을 많이 먹으면 하나는 간이 망가지고 하나는 콩팥이 동시에 망가집니다. 그러면 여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그 다음에 간 기능이 약해지는 거. 간 기능이 약해지는 거. 비위장 단맛을 너무 많이 먹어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인조 캡사이신, 매운맛을 너무 많이 먹어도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 폐 기능이 약하면 우리 몸에 무엇이 냄새가 난다고 그랬잖아요. 이 폐 기능이 약한 경우는 쓴맛에 커피, 녹차를 많이 먹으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. 즉 폐대장과 이 간장 담낭, 간과 폐가 조화와 균형이 깨진 거예요. 조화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게 깨진 거야, 선천적으로. 두 번째는 달콤한 걸 많이 먹어서 콩팥 기능이 약해진 거고, 그래서 폐, 신장, 간 기능이 동시에 약해진 거예요. 무슨 말이죠? 그러면 쓰고 달고가 너무 많이 들어간 사람에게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러한 병증입니다. 이해갔죠? 자, 그리고 신맛이 부족하다. 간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. 그래서 간 기능을 보강해 줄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약이나 보약, 이약, 저약 뭐 자꾸만 먹어버리면 콩팥과 간이 망가지는 건 당연하다. 그래서 특히 이런 질환을 고치려면 약을 먹어서는 이 병을 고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음식으로 고쳐야 됩니다. 그래서 자연의 신맛이죠.
자연의 신맛, 팥을 삶아서 팥 삶은 물을 먹는 것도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비타민C도 간 기능을 보강하니까 인조 아스코르브산, 이 비타민C, 인조 비타민C를 먹는 게 아니고 브로콜리 대공, 여기에 비타민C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그거, 그 다음에 부추, 깻잎, 그 다음에 이 오미자차 이런 걸로 싹 간 기능을 달래주면 이 아까 얘기했던 monooxygenase 3라고 하는 효소가 활성화됩니다. 활성화돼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trimethylamine을 trimethylamine oxide로 기립가이 해주면서 몸에서 냄새가 서서히 사라질 겁니다. 이해갔죠? 자, 그러면 쉽게 좀 얘기할 수 없나요? 음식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폐, 콩팥, 이 간 기능을 동시에 기능을 올려줘야 되잖아요. 그것은 생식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폐, 콩팥, 간을 좋게 하는 오행생식을 배합을 달리해서 먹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생식을 먹으면 아마 서서히 이 몸에서 썩은 비린내 나는, 생선 비린내 나는 이런 증상들 서서히 사라질 겁니다. 최소 6개월 이상 해야죠. 왜? 우리 몸이 피가 정상적으로 건강한 피가 이 순환을 하는 이런 시작점이 200일 지나야 되니까. 그래서 3, 6, 18 최소 6개월 이상 이런 식습관을 개선한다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이런 증상에 맞게 배합을 달리해서 먹는다면 이 몸에서 썩은 생선 냄새 이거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, 지금 여기선 서양의학적으로 음식에 관한 얘기는 뭘 먹으면 어떻게 된다. 여기 예를 들어서 유전 질환에서 완전히 못 고친다면, 완전히 못 고치는 병이라면 여기 식초의 아세트산과 유기산을 이렇게 먹으면 trimethyl oxide로 기립가이 되면서 냄새를 줄일 수 있다. 이 얘기입니다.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또 이 괴기를 많이 먹어버리면 이 냄새가 더 난다라고 하니까 얼마든지 식습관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질환 중에 하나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아시겠어요? 여기 지금 그 단백질, 무엇이 달걀 노른자, 콩, 붉은 살코기, 생선 등 이런 단백질을 먹어버리면 더 냄새가 심하게 날 수 있다. 그러니까 좀 주의해라 라고 하는 것과, 그 다음에 여기에 식초 아세트산과 유기산을 딱 먹어버리면 이런 trimethylamine oxide와 결합해서 냄새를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에 희망을 걸었습니다. 그래서 이 신장, 그러니까 폐, 콩팥, 간 기능을 보강할 수 있도록 오행생식을 배합을 달리해서 먹으면 얼마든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질환 중에 하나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6개월 이상 꾸준히 하시면 썩은 생선 냄새 없이 향긋한 냄새 맡으면서 향긋한 냄새 풍기면서 멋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으리라 봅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희망이 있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